있네. 제정신인지 모르겠다. <laughs> 화이팅! 그래서 비 없는 건물 좀 나갔고 비바람 안 받는 곳에 와서 오늘 편하게 쉬고 있어요. 저기 또 있네.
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
비바람에 이 비를 맞고 가는 사람이 또 있네. 헐.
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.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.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 해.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